여성들은 남성보다 더 오래 살아남았죠. 이는 아일랜드 감자 기근, 트리니다드의 노예화, 아이슬란드 홍역 대유행 같은 참혹한 역사 속에서 공통적으로 나타난 사실입니다. 이 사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여성의 몸이 회복력과 장수에 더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다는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것이라고 더 스트롱어 섹스의 저자 스타르바타는 말합니다. 여성의 몸은 생리, 임신, 출산, 수유처럼 복잡하고 때로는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는 기능을 감당하면서도 남성의 몸보다 더 오래 버팁니다. 이와 동시에 많은 지역에서 여아가 남아보다 식량이나 의료 지원을 덜 받는 현실도 존재하는데요. 이런 불리한 조건에도 불구하고 여성은 더 오래 삽니다. 이러한 여성의 강인함은 극한의 상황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탈리아 파도바 대학교의 인구학 교수 버지니아 자룰리는 역사적으로 기근, 전염병, 노예화를 겪은 일곱 개 인구 집단의 생존 데이터를 분석했는데요. 그 결과 우크라이나, 아일랜드, 스웨덴의 기근, 트리니다드의 노예화, 아이슬란드의 홍역 대유행 등 치명적인 환경 속에서도 여성은 거의 모든 연령대에서 남성보다 더 오래 살았습니다. 심지어 그런 조건 속의 신생아조차 여아가 남아보다 생존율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이 사실은 여성의 생존 우위가 생물학적으로 타고난 것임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자룰리 교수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거의 모든 연령에서 남성의 사망률이 여성보다 높다는 거죠. 이러한 생물학적 차이를 인식하고 이를 기반으로 한 의료 시스템을 개발한다면 암 치료나 백신 설계 같은 분야에서 더 정밀하고 효과적인 치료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여성에게 더욱 맞춤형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렇다면 여성의 생물학적 이점은 어디서부터 시작될까요? 여성은 두 개의 X염색체를 가지고 태어나는데 이는 엑스와이 염색체를 가진 남성보다 명확한 유전적 이점입니다. X 염색체는 Y 염색체보다 훨씬 크고 약 열 배 더 많은 유전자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여성의 몸은 더 다양한 면역 유전자를 보유하게 되고 면역 체계는 그만큼 강력하고 다양해집니다. 신경유전학자이자 진화생물학자인 샤론 모알렘 박사는 더 베터 해프라는 저서에서 여성은 면역적으로 더 빠르게 돌연변이할 수 있도록 진화해왔다고 설명합니다. 이는 바이러스나 박테리아가 끊임없이 변이를 일으키기 때문에 빠르게 적응하는 면역체계가 생존에 유리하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여성의 몸에 더 많이 존재하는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 면역 반응을 강화시키는 다양한 기능을 합니다. 이로 인해 여성은 선천적인 면역 반응은 물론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맞서는 특수한 면역 반응까지 더 강력하게 나타나며 가장 일반적인 백혈구인 호중구의 수치도 더 높게 유지됩니다. 또한 여성의 몸은 면역세포인 B세포 활동도 더 활발한데요. 이 역시 에스트로겐의 영향일 가능성이 높다고 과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여성은 감염에 대응하는 항체를 더 효과적으로 생성하고 면역 기억도 더 오래 유지합니다. 이로 인해 이후 감염에 더욱 능숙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미국 미네소타 대학교의 진화생물학자 말린 주크 교수는 남성이 여성보다 더 많은 질병에 취약하다는 것은 널리 알려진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모든 질병에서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일반적인 경향은 분명하다는 뜻입니다. 강력한 면역 시스템 덕분에 여성은 백신에 더 잘 반응하고 패혈증과 같은 중증 감염에도 더 강하며 일부 암에 걸릴 확률도 낮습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여성에게 자가면역 질환이 더 흔하게 나타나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또 한 번 병을 이겨내더라도 만성 질환으로 이어질 확률도 여성에게 더 높습니다. 반면 남성에게 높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면역력에는 오히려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추크 교수는 과거 동물 실험에서 수컷 동물을 거세하자 면역력이 강화되고 암컷에게 테스토스테론을 주사하자 면역력이 약화되었다는 연구 결과를 소개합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타날까요? 아마도 테스토스테론이 수컷에게는 더 강한 생식 능력을 주되 거칠게 살고 일찍 죽는 생존 전략으로 이어졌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물론 생리적 요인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남성은 평균적으로 여성보다 더 많이 흡연하고 음주하며 더 위험한 행동에 자주 노출됩니다. 또한 남성이 종종 더 위험한 직업군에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남녀가 비슷한 생활 습관을 가졌을 때조차 여전히 여성의 수명이 더 길다는 사실은 여성의 생존력이 단순한 문화적 요소를 넘어 생물학적 기반을 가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성의 몸이 가진 또 다른 강점은 바로 소장에서 드러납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 연구진은 천팔백팔십오 년 이후 처음으로 여성과 남성 시신의 소장 길이를 비교했는데요. 여성의 소장이 남성보다 훨씬 더 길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 덕분에 여성은 같은 양의 음식을 먹더라도 더 많은 영양소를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집니다. 이 연구는 이천이십삼 년 학술지 피이알제이에 실렸습니다. 이러한 구조적 차이는 인간의 역사 속에서 여성이 임신과 수유 등 에너지 소모가 많은 생애 단계를 반복해온 데서 비롯된 진화적 결과일 수 있습니다. 연구자인 아만다 헤일은 단백질과 지방처럼 회복과 생식을 위해 꼭 필요한 영양소 대부분은 소장에서 흡수되기 때문에 이 기능은 여성의 생존력에 매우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그녀는 이를 여성 생물학적 완충 이론의 핵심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여성의 몸은 환경적 생리적 스트레스를 더 잘 견디도록 진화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의학 연구는 오랜 시간 동안 여성의 몸이 가진 복잡함을 간과하거나 무시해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유전자와 생리 구조에 대한 연구가 진전되면서 여성의 강인함과 회복력의 과학적 근거가 점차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이 지식은 감염과 면역에 대한 치료를 더 정밀하게 만들고 결국 모든 인류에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의학을 발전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